전반부 복각인데 불 이상 캐릭입니다. 근데 지금 뉴비가 이번에 시작하신 분들, 아스트라 때 시작하신 분들, 아니면 이블린 때 시작하신 분들, 솔직히 말하면은 그분들한테는 버니스를 무조건 가져가는 게 참 고민이 돼요. 왜냐면은 이상 딜러 하나 챙기는 게 좋긴 하지만은 버니스가 메인 딜러가 아니에요. 얘는 버니스는 메인 딜러가 아니라서 참 1.5버전 때 시작하신 분들한테 버니스를 당장 가져가라고 하기에는, 가금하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그렇게 무조건 가져가라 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신캐 딜러를 가져가는 게, 그리고 속성도 애초에 전기 속성을 가져올 수도 있기도 하니까, 물론 하루마사가 있으신 분들은 굳이 패스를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요건 있어. 이번에 나온 실비는 그래도 하루마사보다는 생각보다 조작이 아주 쉽게 나왔어요. 아주 쉽게 나왔어. 되게 이해하기 쉽게 되게 그렇게 설계가 됐고, 그리고 당연히 쉽고 세게 나왔겠지. 그래서 하루마사가 좀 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실비 좀 고민해보는 거 나쁘지 않고, 일단은 가장 우선순위는 애정이고, 버니스는 내가 가금하는 신규 유저다 하면은 가져가고, 왜냐면 있으면 좋긴 하니까 캐릭풀 넓힐 수도 있고, 그리고 신규 유저들은 이상캐가 많이 없기도 하고, 왜냐면은 버니스 야나기 같은 경우에는 저번 작년 10월, 11월 달에 나온 이상 딜러인데 그 뒤로는 이상 캐릭터에 대한 소식이 비비안 정도, 일단 소문으로는 그 정도밖에 없어서 일단 그 정도만 고려해봤을 때 내가 나중에 쓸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은 가져가는 거고, 근데 내가 만약에 신규 유저인데 과금을 하진 않아. 그렇게 지갑의 눈치를 보고 살아. 되게 무소과금이야. 그런 분들은 이번 버전을 잘 고민해보시고 복각까지는 딜러는 조금은 패스를 해도 상관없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솔직히 뭐 버니스 있으면 좋은 거지 없다고 해서 콘텐츠 못하는 거 아니고, 신캐만 가져가도 콘텐츠 다 돌아갑니다. 두 파티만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딱히 문제될 건 없으니까 현재는. 그리고 얘가 버니스가 뭐 top에서 필수캐도 아니고 있으면 좋은 거라서 있으면 좋은 선택지의 딜러 이상캐. A급 배너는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보면 펄크라가 있어요. 펄크라 밴. 물론 나중에 언제든지 A급 배너는 펄크라가 또 들어올 수 있긴 하지만은 이번에 펄크라는 또 신캐기도 하니까 만약에 실비랑 쓰실 분들은 자연스럽게 펄크라 얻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실비랑 조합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펄크라는. 그리고 후반부에 보면은 주연이 있어요. 이 주연은 은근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연도 마찬가지. 얘도 만약에 내가 기존에 신규 유저인데 주연 없어도 이 파티가 이블린 미야비로 깔쌈하게 완성이 되는 그런 무소과금 유저다 하면은 패스해도 됩니다, 사실은. 근데 그거 아닌 이제 과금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주연한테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런 분들이라 하면은 가져가는 거야 나쁘지 않긴 해요.
버니스랑 마찬가지 이유의 주연도 이번에 복각은 딜러가 2명이기 때문에 참 적극적으로 가져가라고 하기 애매합니다. 딜러가 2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반부도 딜러, 후반부도 딜러잖아. 그러니까 딜러는 앞으로 나올 신캐를 가져가는 게 사실 제일 좋긴 해요. 왜냐면은 그렇게 가져가야지 메타도 맞춰서 운영할 수 있고, 솔직히 뭐 과거 딜러들이 나쁜 건 아닌데 신캐 딜러로 그 시기에 접대를 잘 받아먹어서 게임하는 게 그리고 편하기도 하니까. 뭐 젠존제가 접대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접대가 그래도 조금은 있죠. 강습전에 보면은 이번에는 이블린을 위한 콤보 스킬 관련된 버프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심지어 오늘 초기화된 방어전에는 이블린을 그냥 날뛰게 만들라고 그렇게 버프를 줬어요. 그래서 그런 접대를 활용하는 게 그 신규 유저 입장에서는 좋기도 하니까, 이번 버전 복각 딜러들 2명 버니스 주연은 본인이 일단은 애정도가 어떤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지갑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고, 내가 당장 꼭 배가 필요한지 이 세 가지를 한번 고민한 다음에 들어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내가 기존에 오픈 때 했던 유저인데 나는 전무를 안 챙겼다, 그런 분들은 뭐 충분히 잘 상의해서 뭐 전무 정도야 이번에 전무 좀 챙겨줘야지 하면은 챙겨주세요. 그거는 잘 상의해서, 그거는 자유. 오픈 때부터 하셨다가 이렇게 전무를 놓친 유저분들은 충분히 캐릭풀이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다. 미야비랑 버니스랑 잘 어울리나요? 쓸 수 있어요. 미야비, 버니스, 루시 이렇게 많이 쓰고요. 미야비, 라이터, 버니스는 안 써봤는데 일단 제가 많이 써본 거는 미야비, 버니스, 루시긴 해요. 그렇게는 써봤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잘 돌아가는 이제 조합이라. 야나기가 또 언제 복각할지 모르겠네. <laughs> 사실 나도 복각한다고 하면은 버니스랑 야나기 중에 비교한다고 하면 야나기가 우선이긴 해. 버니스보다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거는 뭐 사람에 따라 모르니까. 아, 그리고 버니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참 돌파도 아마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얘는 돌파가 안 해도 되긴 하지만은 돌파 자체는 제플 쪽에 DPS가 이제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잘 고민하셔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돌파를 한다고 해서 이상 데미지가 늘어나는 게 아니고 제뿔이라고, 얘는 버니스는 이제 off-field 상태에서 제뿔이란 딜로 이제 지원 공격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제뿔 딜은 일반 피해로 들어가요. 이상 피해가 아니고. 그래서 그쪽에 데미지가 좀 증가하는 돌파를 가지고 있다. 버니스는 과거에 영상 올린 것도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주연도 마찬가지. 아무튼 복각은 나중에 따로 제가 좀 다뤄볼 수 있으면 다뤄볼게요. 이것도 얘네 둘은 아마 이번에도 복각은 뭐 뽑으실 분들은 뽑으실 거니까, 또 얘네들이 버니스랑 주연이 그렇게 인기가 없는 캐릭터도 아니고. 아무튼 이 정도. 야, 나는 카이사인 줄 알았는데 씨.